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지윤 대표님이시죠?
네네, 안녕하세요.
아,
라스베가스에서 연락드립니다.
아, 우리 또 제가 그 이천십칠 년에 그 미국 가서 한 열흘 동안 다녔는데 라스베가스를 그때 못 갔네요.
네, 네. 그쵸, 라스베가스 오셔야죠.
네.
많은 분들이 좋아하세요.
<laughs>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고, 골프 치러도 많이 오시고요.
아, 골프장도 좋은 거 많이 있습니까? 예.
네네, 많죠. 좀 여름에 날씨가 많이 덥긴 한데, 한국 분들 많이 오세요.
네. 제가 구십팔 년, 구십구 년도에 한 일 년 엘에이에 있었습니다.
아, 네.
그리고 그래서 그때 라스베가스를 몇 번 갔었거든요. 예.
네, 어떠셨어요?
뭐 그때 정신 없었죠. 뭐 언어가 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예?
그쵸. 여기 라스베가스가, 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뭐 도박하는 그런 도시라고 많이들 보시는데, 그동안 많이 바뀌었어요. 또 라스베가스가 어떻게 보면 가족 여행 중심으로 이제는 많이들 오시거든요.
뭐. 예.
그래서 가족분들이 오셔서 하실 일도 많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라스베가스가.
어. 그 얘기는 그러면 잠시 후에 하도록 하겠고요. 어, 대표님 일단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네네. 네, 제 이름은 에리카 리고요. 이거는 영문 이름이고, 제 원래 이름은 이지윤이고요.
네.
저는 이제 열일곱 살 때 미국으로 이주를 했고, 처음에 이제 하와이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이쪽으로 이주를 해서 부동산에 옛날부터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제가 나이에 비해서 부동산에 워낙 관심이 많아서, 그래서 부동산을 일단 남편분이 먼저 시작을 했고, 이제 제가 옆에서 지켜보다가 애들이 조금 크면서 이제 시간이 나니까 이제 저도 같이 이제 뛰어들어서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남편분도 부동산 하세요?
네네. 저랑 저희 남편이랑 이제 회사는 이제 다르게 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이 경쟁 구도가 좀 있어서 서로 이제 운영은 다르게 하고 있는데, 또 뭐 애들 키우면서 뭐 바쁘게 살고 있죠.
음. 아. 네. <laughs>
<laughs>
선의의 경쟁. 선의의 경-, 경쟁이네.
네, 그쵸.
선의의 경쟁.
네, 굉장히 부- 서로 불타올라서 잘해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마지막에 연말 정산이나 이런 거 이런 거 할 때 서로 이제 회사 그런 걸 비교를 하기 때문에 어, 선의 경쟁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열일곱 살 때 가족분들 부모님하고 이민 같이 가신 거예요?
네, 부모님 여기 원래 이제 할머니 할아버님이 하와이에 계셨고요. 그래서 초청 이민 받아서 이제 한국에서 고이 때죠.
아,
고이 말에 어, 엄청난 결정을 했죠.
예.
그래서 미국에 가면 수능을 안 볼 것이다 하고 사실은 신나서 이제 미국행을 선택을 했는데 어, 와서 고생을 많이 했죠. <laughs>
아, 고이 때 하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나는데, 제가 그 엘에이에 있을 때 그 시에서 그 영어 무료로 가르쳐주는 그런 그 곳이 있었거든요.
네.
그 윌셔 있는 데인가? 엘에이, 엘에이 좀 아세요?
네네, 조금 알아요.
네.
저도 이제 가끔 가는데 윌셔에 있는데 어딘지 알 것 같아요.
거기서 그 고이 얘기했는데 고이의 학생이 왔었어요. 저도 그때 어렸었죠. 저도 제가 거의 뭐 이제 군대 제대하고 왔으니까.
아,
그래서 어 아주 예쁜 고이 그 학생하고 약간의 썸이 있었습니다.
네. 아,
<laughs>
타지에서 당연하죠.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친구가 거기에 한 일, 이 주 머물다, 아니 뭐 한두 달 머물렀, 머물렀나. 그래서 다른 주로 학교 이제 아예 간다고 가서 뭐 울고 울고 난리 났었죠 뭐.
아, 아이고. 어머, 어머. 아이고, 세상에나. 네.
예. 자, 그러면 라스베가스는 언제 오신 겁니까?
저는 라스베가스 온 지는 한 십삼 년 정도 됐고요.
아,
대학교를 하와이에서 졸업을 하고, 자, 하와이가 워낙 물가가 비싸요.
예.
그래서 저희가, 네, 저희가 딱 졸업을 하고 나니까 뭐 집을 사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든 너무 비싸서 여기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러면 이제 엘에이 쪽으로 한번 가볼까 하고 이제 제가 이, 이리저리 조사를 하다가 우연히 라스베가스를 저랑 저희 친구들이랑 갔다가 라스베가스 집들이 너무 싸고 좋다는 거를 그때 알았어요.
하와이가. 예. 음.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런 지역에 한번 조사를 해봤고 너무 그때 당시에는 부동산 시장 자체가 되게 매력이 있었고요.
음.
어, 저는 그때 그렇게 부동산 일을 하고 있지 않았는데 이제 뭐 와서 여기 여기라면 집도 한번 사보고 뭔가 투자를 해볼 수 있겠다 싶어서 저희는 그때 이쪽으로 이주를 결정을 했어요.
그렇지. 예. 아.
그래서 한 십삼 년 정도 됐네요, 벌써.
한국에서는 어디 계셨어요?
한국에서는 저희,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도 살았고, 인천에서도 있었고, 제주도에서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한 칠 년 정도, 그래서 학, 학교를 제주도에서 거의 다 다녔죠.
오. 아. 아, 그래요? 어.
네. <laughs>
아, 부모님 직업이 이렇게, 이렇게 그 발령 받으신 그런 직업, 직업이신가 보다.
아, 여행업 하셨어요.
아.
그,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주도가 맞으셔서 그때는 한창 이제 제주도가 또 성황리에 비즈니스가 되셨을 때라서 그때 이제 저희가 제주도에 있었고 이제 그러다가 하와이로 오게 됐죠.
네. 자, 라스베가스에 대한 뭐 간단한 개요 좀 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라스베가스가 이제 현재 인구수는 거의 쓰리 밀리언 가까이 되고요. 그래서 인구수가 급격하게 느는 주 중에 하나예요. 저희가 이천 년도랑 대비를 하면 거의 백십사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아,
네, 그래서
이백팔십만 명 정도 되네요, 인구가.
네네. 네, 이백팔십만 명. 그래서 지금 올해도 거의 오만 명 이상이 이주를 했다고 보고가 들어왔거든요.
그럼 일단 제가 볼 때는 이주를 많이 한다는 것은 일자리가 창출이 많이 되니까 이주를 많이 하는 게 일반적인데, 라스베가스에 뭐 이렇게 카지노들이 많이 생기고 있나요?
그래서 네, 네, 네. 뭐 프로젝트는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요. 근데 이쪽으로 이주하시는 분들이 직업 때문에 많이 움직이지는 않으세요.
예.
이제 라스베가스, 네, 라스베가스랑 핸더슨 자체가 타주에 비해서 이제 집값이 싸고 물가가 싸다 보니까 이제 retire 하시는 분들, 은퇴하시는 분들 인구수가 굉장히 많고요.
아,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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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 의외네요. 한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일자리가 많은 곳에 그 이주를 많이 하는데, 아, 집값이 싸고 물가가 싸니까 은퇴하신 분들이 많이 온다.
네, 네, 네.
아,
그쵸.
어, 물가가 싸군요.
네. 물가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훨씬 싼 편이고요. 이제 지금 뭐 전체적으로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뭐 제가 이제 저번 주에 만나뵌 뉴욕에서 오신 분 같은 경우는 뉴욕에서 집 한 채를 파시면 여기 오셔서 집을 사시고 또 한 채를 사셔서 렌트비를 받으면서 이게 운영이 되세요.
와, 뉴욕은 너무 비싸잖아요.
네.
예.
그쵸. 너무 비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조금 상대적으로 저렴한 지역 찾아서 많이들 오시고요.
예.
그리고 직업군도 많이 늘긴 했어요. 특히 이제 메디컬 쪽, 의료계 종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구글 데이터 센터라든지 이제 아마존 물류센터라든지 많이 증축이 되고 있어서 이제 이로 인해서 늘어나는 일자리도 많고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젊은 분들도 많이 오시는 추세고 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세요. tax 때문에.
세금, 세금이 좀 이렇게 낮은가 보죠? 여기 라스베가스가?
네.